자, 다음 곡선 위의 점 일 콤마 이에서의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구하여라. 선이 x축과 y축과 둘러싸이면 삼각형이죠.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 x절편, y절편을 알아야죠. x절편, y절편 알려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죠. 접선의 방정식 문제가 되겠습니다. x 마이너스 a 플러스 에프에이. 여기서 이제 a는 접점의 x좌표다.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 문제라면 접점이든 기울기든 외부점이든 힌트 알려주고 있을 텐데, 예, 위에 점, 접점을 알려주고 있다. 얘가 접점이다. 그럼 얘는 접점의 x좌표다. 그러니까 얘가 a다 라는 거죠. 자, a가 일입니다. A가 일이고 에프 일이면 그때 y를 얘기하는 거니까 이가 되죠. 자, 그래서 에프 일만 구하면 돼요. 그럼 얘 구하려면 미분하시면, 미분하시고 이제 일 집어넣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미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x에 대한 미분입니다. 그럼 이엑스가 될 거고요. 요거 이제 곱이죠. 예, 곱으로 보셔야 돼. 그래서 앞에 거 미분 일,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시면 일 하시면 안 되죠. y prime. 자, 삼 미분하면 영입니다. 자, 이제 얘를 넘기고 넘겨서 y prime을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일을 집어넣으셔도 되지만 여기다 그냥 일 집어넣어도 상관없잖아. 그래서 x에다 일 집어넣고 y에다가 일 집어넣고 이러시면 안 돼. 대응되는 문자를 확인하고 집어넣으라고. 요 자리는 x자리야. 그러니까 x에다가는 일을 넣을 거야. 근데 왜 y에다가도 일을 넣고 지랄들을 하시냐 이거죠. 자, 엑스 일에 대응되는 그때 y는 이입니다. 그러니까 y에다가는 이를 넣어야죠. x에다가 일을 넣고 그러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와이 프라임. 그래서 y prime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것을 x가 일일 때, 그때 그러니까 y가 이일 때 같은 말이죠. x가 일인 거랑 y가 이인 거는 예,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에 음, 그때의 예, 미분계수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 왜 구했는데? x축과 y축과 만나는 점을 구해야 되잖아. 요 점이랑 요 점. 왜? 그래야 삼각형 넓이를 구하겠다라는 거죠. 자, x절편 어, y에다 영 넣으면 사분의 육, 이분의 삼이 x절편 되겠고요. y절편은 육이죠. 그럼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이분의 구가 삼각형의 넓이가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